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은 외부적 변수에 매우 민감하고 약한 시장으로 호재와 악재에 상관없이 종목의 상승과 하락은 어차피 세력들의 마음이겠지만 적어도 어떤 흐름과 상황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면서 투자 타이밍에 대한 감각을 반드시 알아두어 나와 소중한 가족에게 써야 하는 자금을 두 번 다시 허망하게 잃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증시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미국 경제 동향의 영향 속에 우리 증시도 함께 휘둘린 장세를 보인 한 주였는데요. 자, 그럼 어떤 이슈들로 이런 일들이 생겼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시작인 십팔 일 월요일은 지난주 중국 인민은행이 지급 준비율을 낮춘 데 이어 중국 경제지표가 개선된 점이 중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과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에이알엠이 성공적인 상장을 기록하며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되면서 이번 주의 시작을 상승의 기대감으로 시작했으나 보기 좋게 그 예상을 뒤집으며 이날 간밤 미 증시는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경계심리가 유입된 가운데 우리 증시의 코스피 코스닥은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수요 둔화를 우려해 공급사들의 장비 납품 연기를 요청했다는 소식으로 갭하락으로 시작하면서 잠시 보합세를 보이다 나홀로 개인의 매수세와 달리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하락하며 코스피는 지난주 이천육백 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붕괴된 가운데 이천오백칠십사 점 칠이로 한 주의 첫 거래를 시작했고 코스닥도 지난주 구백 선에 근접했던 지수가 큰 폭으로 빠지면서 팔백구십일 점 이구로 이번 주의 첫 거래를 힘들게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십구 일 화요일 이날 간밤 미 증시는 방향성이 부재한 채로 종목별 이슈에 따라 등락하는 종목 장세가 펼쳐지며 삼 대 지수가 모두 강보합으로 마감된 가운데 우리 증시는 전날의 악재로 이틀째 반도체주의 투자 심리가 약화된 영향과 함께 미국 연준의 구월 FOMC 회의 결과를 기다리는 관망세가 더해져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모습을 보이면서 반등을 줄만한 특별한 상승의 모멘텀을 찾지 못한 가운데 코스피 코스닥은 어제에 이어 개인의 나홀로 매수세에도 기관과 외국인의 거친 매도세에 어제보다 심한 이틀 연속 하락세를 보이며 코스피 코스닥은 각각 이천오백오십구 점 이일과 코스닥은 팔백구십 선을 붕괴시키면서 팔백팔십삼 점 팔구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이십 일 수요일 미 증시는 미국의 십 년물 금리가 전고점 돌파에 대한 부담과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 결정을 하루 앞두고 관심이 쏠린 가운데 물가 불안 요인에 따라 내년 금리 전망을 상향할 수 있다는 불안감의 혼조세로 마감된 가운데 우리 증시의 코스피는 외국인의 매도세에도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강보합권으로 마감되면서 이천오백오십구 점 칠사로 장을 마쳤고 코스닥도 계속된 나홀로 개인의 매수세에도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의 보합권 하락으로 팔백팔십이 점 칠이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드디어 FOMC 회의 결과 발표날인 이십일 일 목요일 이날 간밤 미 증시는 연준이 금리 추가 인상 가능성을 남겨뒀음에도 실제 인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내다봤지만 금리 인하 시기가 늦어지면서 고금리 장기화가 불가피하다는 데 의견이 모이며 이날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가 정례회의에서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매우 강하게 시사하며 고금리가 장기화할 것이라는 공포에 투자자들의 대거 매도세에 미국 증시가 일제히 크게 하락한 가운데 우리 증시의 코스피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긴축 기조를 예상보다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관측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 폭탄이 이어진 가운데 현 선물을 막론하고 대량 매도에 나서면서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과 모든 업종의 주가가 그대로 하방으로 곤두박질 쳤고 원달러 환율도 십 원 가까이 크게 오르면서 코스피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으로 이천오백십사 점 구칠로 장을 어렵게 마쳤고 코스닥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깝게 급락하며 두 달 반 만에 팔백육십 선 붕괴를 목전에 앞두고 팔백육십 점 육팔로 장을 힘들게 마쳤습니다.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인 오늘 간밤 미 증시는 미 연방준비제도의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가 내린 매파적 결론의 영향에 따라 고금리 장기화 정책의 여파가 이어지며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한 기술주 약세가 뚜렷하게 진행된 가운데 우리 증시의 코스피는 장 시작을 이천오백 선을 붕괴시키면서 장 초반 개인들의 매도세와 함께 시총 상위 스물 곳이 줄하락하며 이천사백 선에서 거래가 이어진 가운데 일본은행의 통화완화 정책 유지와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와 홍콩 항생지수 등 중화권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이며 오전장에서 손절한 개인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돼 하락폭을 어느 정도 되돌린 가운데 이천오백 대를 턱걸이로 어렵게 올라섰지만 계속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로 육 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이천오백팔 점 일삼으로 장이 마감되었고 코스닥도 오늘 장 시작과 동시에 사 개월 만에 팔백육십 선을 붕괴시킨 가운데 개인이 육 거래일 만에 매도세로 돌아섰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로 일부 상승해주며 팔백오십칠 점 삼오로 힘들었던 이번 주의 마지막 거래를 마쳤습니다. 다음 주 국내 증시는 올 상반기와 비교해 미국의 하반기 경기는 둔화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중국 경제 회복에 대한 변수가 남았다는 점이 부담으로 이번 금리와 환율 등 글로벌 거시경제 지표의 영향력이 다시 커지면서 국내 주식시장 전체의 변동성도 한동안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식 시세판을 최대한 멀리하고 본업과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보낼 수 있도록 신뢰 높은 종목에 대한 여유로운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겠고 우리의 소중한 자금을 절대로 쉽게 내어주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도 시장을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김없이 나오는 대내외적인 변수들로 정신없었던 이번 한 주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언제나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식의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